사울이라는 이름의 뜻은 큰 자, 바울이라는 이름의 뜻은 작은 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신을 큰 자로 여기고 교만하던 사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자신을 작은 자로 여기고 이름을 바울로 바꿨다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그렇다면 사울은 언제 이름을 바울로 바꾼 것일까요? 예수님을 만난 직후일까요? 그럼 아나니아를 만난 이후에 복음을 전하기 시작할 때부터일까요? 그렇다면 회심한 지 13년이 지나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에서 사역할 때였을까요? 아직까지도 이름을 바꾸지 않았다면 사울은 바울로 이름을 바꾼 것이 아니라고 보아야 합니다. 사실은 히브리식 이름이 사울이고 그리스식 이름이 바울이에요. 초반에는 주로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다가 아시아 지역으로 1차 전도 여행을 떠난 후부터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불린 것입니다. 전도 여행을 통해 본격적으로 이방인 전도에 나섰기 때문에 히브리식 이름 대신에 그리스식 이름을 사용한 것입니다.